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태양이티비의 태양입니다. 일단 제, 제가 이제 제가 유튜브 올릴 영상을 보니까 여러분들이 확성기 같은 곳에 님들 문평 끼고 나서 어디 가야 됨? 하는 사람들이 좀 많아가지고 일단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됐네요. 문평을 깨고 나서 문, 여러분들 이제 이 왕궁에 들어올 수 있게 돼요. 왕궁에 이제 왕, 왕국에서 이제 이 백설연이 이제 정치를 하는 곳에 오게 되는데, 이 오게 된 곳에는 상자가 바깥에 두 개 정도가 숨겨져 있어요. 첫 번째, 제가 방금 얻은 백 골드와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에 있는 어마무시한 가격이 하나 숨겨져 있습니다. 바로 이십오만 골드입니다. 이거 이십오만 골드 벌기 진짜 힘들어요. 유루미, 제가 최근에 유루미 하면서 알게 된 게 만 육천 골드 벌 수 있거든. 한 번 하는데 진짜 최대예요. 이게 적게 벌면 만 골드까지밖에 못 벌고, 못, 못 얻고, 많이 벌, 진짜 많이 벌어야지 이제 만 육천 정도 돼요. 왜냐면은 첫 번째 스테이지에 있는 슬라임 증폭기랑 두 번째 스테이지에 있는 개구리 다 잡는다고 해도 안 되고, 세 번째 스테이지는 슬라임 증폭기 세 명 갖고 어떻게 하면은 이제 그때부터 만 육천을 골드를 벌 수 있게 되는데, 문제가 첫 번째 스테이지만 해도 이미 여기 이만 오천 일단 이십오만, 이십오만, 이천, 아니, 아니, 이만 오천이 아니라 이십오만 골드 벌어주고요. 그 유루미에서 아무리 많아도, 아무리 많아도 팔천 골드 조금 넘죠. 한 팔천삼백 정도 벌게, 벌게 돼 있을 거예요 아마 최대가. 그리고 최소가 칠천구백 정도밖에 못 벌어요. 이 칠천구백 정도를 이제 정도밖에 못 얻는데, 제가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지금 만, 일십, 백, 천, 만, 십만, 만, 백만 되는 것 같아요. 백만 골드를 얻기 위해서 진짜 힘들었는데, 일단 여기서 버그 걸렸죠. 지금 원래 들어오면은 바로 스토리가 진행해야 되는데 나갈 때도 발동됩니다. 이거 심각해요, 수준이. 이거 패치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거 인터넷 문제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인터넷 문제가 없는데도 이렇게 발생하는, 음, 사례가 있어요. 음, 지금 엘프고를 되게 재밌게 플레이하고 있긴 한데, 이제 일단 안 좋은 게 엔딩이 별로 안 좋았고, 또 작년에는 이제 엠블럼도 좀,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용사 엠블럼 있죠? 그게 작년 엠블럼이었어요. 올해는 그래도 조금 간지가 나긴 한데, 제가 봤을 때 용사 엠블럼을 칼과 방패로 했으면 어땠을까 생각합니다. 또는 칼과 뭐 마법 펜던트 같은 거 그려놔가지고 멋있게 딱 만들어놨으면 어땠을까. 굳이 뭐 왕관같이 만들어가지고 뭐 되게 뭐 그것도 뭐 왕관도 별로 그렇게 잘 만든 것도 아니에요. 그냥 그저 그래요. 이게 그냥 이게 멋있는 건지 만 건지 잘 모르겠는 그런 펜던트예요. 제 지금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여러분 뭐 간지나게 생각하면 간지나게 그냥 끼우세요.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그냥 뭐 그냥 그렇, 그죠? 응? 그렇구나 라고 생각해주세요 그냥. 그리고 이제 그 이 스토리 말로는 이제 그 제가 그림자 몬스터를 이용해가지고 이제 제가 이 감옥에 있는 놈들을, 이미 백사는 이제 가-, 그림자 몬스터가 나온 건 알고 있어요. 근데 이제 왕궁에 소라, 소란이 일어나면 안 되니까, 나라에 소란이 일어나면 안 되니까 일단 이 사실을 감추고 저를 가둡니다. 감옥에. 우리 하지만 주인공 빠른 이길 수 없죠. 감옥에서 탈옥을 해버립니다. 좋았어. 탈옥을 해버리겠어. 일로 와. 대신을 만 걸면은 대신이 음 옆에 방은 비어있을 텐데 새로운 들은 재수인가 용사 후보생이라 바깥은 별일 없는 겐가? 난 엘드룸 왕국 대신 장대한 일세. 와, 왕국의 위험에 대해서 이거는 저 제가 그 양양군 깰 때 깨고 나서 양 지킬 때 봤던 그 쥐풀이 그림자 속성입니다. 그 녀석이 그림자 몬스터를 출연한 걸 제가 보고 그 위에서 론다가 저를 봤죠. 음, 그래서 뭐 론다가 보고 저는 이제 론다를 좀 있으면 이제 한번 맞짱 깔어 가야 되기 때문에 이래서 지금 장대한 덕분에 전 탈옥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냥 탈옥해버리기. 자, 제가 일단은 뭐 빠른 스킵을 위해서 파이어를 꼈고 별 안 돼요. 그냥 별 하면 못 깬다고 생각하세요. 그냥 맞고 나가야 돼요. 그러면은 뭐 제가 시-, 중간에 실수한 것도 있긴 한데 이 위로 가면은 됩니다. 탈옥을 할 거면은. 하지만 문이 잠겨있기 때문에 아래 내려가서 이제 제가 골드랑 뭐 그런 걸 벌고 이제 그걸 얻어야 되죠. 그 뭐지? 그 열쇠를요. 열쇠가 좀 어려운 데는 아닌데 제가 곳곳에 안 먹은 상자들도 있기 때문에 먹으면서 가도록 할게요. 강화석. 제가 아마 강화석 한 삼십 개 묵혀뒀을 거예요. 이제 아마 검을 안 쓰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제 마왕을 깨는데 고민이 계신다면은 제가 하나 말씀드리는 게 있는데 검 절대 업그레이드 시키지 마세요. 나중에 뭐 사고 치면 검 업그레이드 시키면 안 됩니다. 작년에 진짜 엄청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한 제가 한 칠 렙까지 업그레이드 시켰던 걸로 알거든요. 검을 진짜 높이 올려가지고 백세령 깨는데 제가 솔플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뭐 많이 깎긴 했어요, 에이치피를. 근데 문제가 깰 수 없다는 게 문제였죠. 제가 유일하게 약한 게 솔플이었어요. 이 엘프고의 솔플이라는 시스템이 제가 잘은 못했어요. 그래도 제가 뭐 첫 번째 대사제는 제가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대사제는 사람들의 힘을 좀 빌리긴 했는데 대사제 한번 팀플 했고, 그리고 여기는 상자들 먹어줍니다. 이렇게 가면 먹을 수 있어요. 이백 골드, 천 골드네요. 천이백 골드 벌었습니다. 그 대사제 할 때 한번 하고, 그리고 치타 샤먼은 과학자랑 같이 했어요. 과학자랑 한 두세 번 해보니까 이제 감이 잡은 거예요. 아, 그냥 사각형으로 돌면 되는구나 해가지고 이제 과학자랑 이제 호흡을 맞추고 화-, 이제 같이 때렸죠. 다구리를 때렸어요. 이 대 일로. 그랬더니 죽고, 이제 기자 샤먼이 항복을 하고, 이제 그, 어, 사 인플은 안 했어요. 이제 그 선운 하나까지는 사 인플은 안 했고 삼 인플 했어요. 삼 인플. 친구가 같이 하자 해가지고 친구랑 같이 했던 걸로 알고, 작년에 그, 그 선운 하나를 깬 다음에 유광근인데, 광근이는 어떤 분이 깨주신 걸로 알아요. 어떤 분이 골드노가다 같은 거 스피드 클리어 같은 거 하는 거 같시던데, 같은 거 같았는데, 그분이 그냥 와서 에너지를 깨주시더라고요. 그때는 이게 한 번에 나온 게 아니고 챕터마다 따로따로 나왔기 때문에 저희가 깨기도 힘들었고 가기도 힘들었어요. 이미 다 깼으면 사람들은 야, 지금부터 골드 안 모아놓으면 못 살 것 같다 해가지고 골드를 모아놓은 분들이 있죠. 그 현명한 선택이었어. 나중에 이거 감옥에도 지금 가면은 제가 있는 죄수도 보이시죠? 저기 간수한테 말을 걸면은 죄수들에 대하여, 아, 보석금이네. 이거 걸면은 이제 이 죄수 스킨을 엄청난 가격에 받을 수 있어요. 제가 봤을 땐 안 사도 됩니다. 굳이 그걸 사서 갖고 있을 필요가 없잖아요. 이거 갖고 있으면 야, 나 왕, 왕년에 골로 좀 했다 그런 겁니다. 그냥 골드노가다 그런 거 좋은 거 아니에요. 한 번에 만 육천 버는데 굳이 그걸 해가지고 벌 필요 없습니다. 그냥 시간 투자할 때 그냥 저처럼 이백이십만 골드 그냥 그렇게 벌세요. 그냥 그게 제일 편해요. 굳이 힘들여서 그렇게 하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어, 잘못했다. 아, 여기가, 아, 여기 시간 너무 많이 걸리는데. 아, 나 렉까지 걸리네. 야, 근데 가운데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 이거 진짜 이거 텔레포트 못하게 이거. 근데 저기 몇 칸이지? 둘, 넷, 여섯, 여덟 칸인데? 마법 이게 아마 한 여섯 칸일 거니까 질풍만 껴도 저기로 넘어갈 수 있네요. 아, 이거 막아놓는 거 잘했네. 어썸피스 일 잘하네. 왜냐면 지금 여기까지만 와도 바로 아래 상, 아래로, 아래를 본 상태로 깨, 바로 쏘기만 하면 되니까. 와, 이렇게 십자가로 넣은 이유가 있었네. 아, 진짜 이거 근데 이것 때문에 짜증나는, 이거 만약에 빛으로 때리면은 뭐 파괴된다 그런 거 있으면 좋겠는데, 무슨 마법으로 때려도 못 때려요. 이건 그냥 유령 중에서도 그냥 악질 유령이에요. 지금 떠다니는 게 부유령이고, 이제 저 막고 있는 게 그냥 저 이름 몰라요. 저도 어썸피스가 안 알린 걸로 알아요. 거의 다 지금 타락을 거의 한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했어요. 여기만 지나가면 돼요.
오케이, 탈출. 탈옥해버리기. 개꿀. 탈옥해버렸습니다. 이게 여러분 지금, 지금 제가 끼고 있는 엠블럼이 이 용사 엠블럼입니다. 작년에 받은, 작년에 다 깨면은 받는 그런 엠블럼이었어요. 아, 참고로 제가 문평 깨고 얻은 그 스킨이 있는데요. 여러분 저 그거 보고 접을 뻔했어요. 원래 이거 끝나면 접으려 했는데 더 빨리 접을 뻔했어요. 참 잘못해가지고. 아, 진짜 어떻게 집사 개가 나오냐. 이름이 우연이었나? 우연이었나? 그 우연이 나와가지고 와, 이거 접을 뻔했어 진짜. 와, 어떻게 저렇게 쓸데없는 놈이 나오지? 생각했어요. 엘도랑고 지하에 연결돼 있었죠, 감옥이. 이러면 탈옥하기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아, 내가 소울 크리스탈이 있구나. <laughs> 바본가? 일단은 다시 왕국으로 가줍니다. 굳이 먼 길로 돌아가서 제가 지금 이때 무슨 생각을 하고 플레이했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저는 그냥 일단 찍고 나서 이제 제가 필요한 게 영상을 이어붙인 거기 때문에 그냥 저는 설명을 해드린 겁니다. 다시 이제 아련시로 가줍니다. 얘네들은 생각이 없나봐. 내가 탈옥을 했는데 진짜 생각이 없나봐. 와, 대단한. 얘네는 제대로 받고 저러는 건가? 월급을? 대단한 놈들이네. 어, 여기 하나 숨겨져 있네요. 왜 아까 못 먹었지? 찾고 있죠. 모든 거야. 뭐하니? 어느 거라고? 아, 우리의 어선피스 또 버그를 출현시켜버리기. 나갈 때 발동하죠 또. 이제 박찬영. 폐하, 보물지기님은 멀리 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염돼, 오염되어 정신을 잃은 상태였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어서 조치를 취합니다. 보물 공격당하고 자리에 그림자가 퍼졌다는 것은 마왕 세력이 퍼졌다는 걸, 마왕 세력이 다시 나타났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폐하, 어서 움직이시오. 걔는 백설현이 아니야, 이 바보야. 뭐하는 거야 지금. 걔는 백설현이 아니라고. 걔는 납치된 지 한 며칠 됐어. 다른 놈이라고. 나는 물론 과거를 보고 왔다. 물론 미래지만 잘못 왔다. 넌 국어배우가 아니구나. 정체를 드러내거라. 그걸 진작에 하라 했어야지. 지금 뭐하는 짓이야. 아, 대신도 마찬가지야. 니는 히익할 자격이 없어요. 니는 이 거의 이십사 시간 같이 있지 않니? 아닌가? 이십사 시간까지는 아닌가? 한 최소 그래도 잘 때 빼고는 있을 거 아니야. 거의 매일 뭐 토론하면서 이거는 지금 일을 이렇게 처리해야 합니다 하면서 하면서 말을 얘기, 말 얘기할 거 아니야. 근데 저걸 한치를 달라진 걸 모르는 게 이상한 거 아니야? 일단 우리 호이 멍멍이로 바뀌었습니다. 호이 무사였는데 호이 멍멍이로 바뀌었어요.
꼬맹이랑 강아지죠. 이제 꼬맹이가 초각성해가지고 님을 이제 맞다이랑 감, 맞다이 갑니다. 기다리세요. 다음 영상에서 이하나랑 론다 그냥 솔플로 우리의 사기 마법서 먹고 그냥 없애버릴 겁니다. 증발시켜버릴 거예요. 이때 호위멍멍이 말 건 다음에 추격을 하고 흑마법사 보물금고입니다. 보물금고. 이때 말을 안 걸고 가면은 이벤트가 발생을 안 하게 돼가지고 이제 보물금고에 가도 그 호위멍멍이가 없어요. 이때 가는 데는 이제 제가 한 결과로 이거 두 개 끼고 겁쟁이 유령 하나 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얼음 껴야 되고요. 라이트 타고 빨리 가자로. 그냥 뭐 굳이 할 필요 없으니까. 제가 근데 지금 펜던트가 부러져 있기 때문에, 그 파괴돼 있기 때문에 제가 좀 이제 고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스킵하시고 싶은 분들은 스킵하세요. 조금. 이 쓸데없는데도 그냥 여러분 보시라고 하는 거예요. 어디서 세공하는지도 모르는 분들도 있어요. 진짜 심지어. 이제 겁쟁이 유령 해주고, 그 겁쟁이 유령 어디서 얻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물어보세요. 제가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 이 영상에서 말할 순 없고, 그것도 유튜브 소재인데요. 나도 뭐, 나도 이제 어? 나 유, 조회수는 뽑아야 될 거 아니야, 얘들아. 일단은 내가 이걸 왜 넣는지 모르겠지만 레, 라이드 타고 다시 가줍니다. 이름이 왜 이렇게 깨졌지 근데? 아니 저거 뭐, 뭐지? 저거 클랜 이름은 안 깨졌는데 왜, 어떻게 닉네임만 깨지냐. 대단하네. 아니 봐봐, 왕실 호위병도 안 깨졌는데 나만 깨졌음. 나만. 제가 플레이할 때는 항상 사람이 없는 곳에서 하기 때문에 렉이 별로 안 걸리는데 이렇게 이름이 깨졌는 건 저도 별로 있지 않은 일이에요. 최근 들어 좀 많아지긴 했는데 이러면은 신고도 못하는 거 아니야? 생각해보면 막 욕 겁나 많이 써도 못하는 거 아니야 신고? 개꿀띠 아니야 이거. 아 근데 아 맞다, 저기 아래는 뜰려나? 저는 이제 문평도 솔플로 깨가지고, 제가 진짜 재밌는 게 문평을 깨서 솔플, 야 문평 솔플로 그냥 잼처럼 발랐다라고 했더니 사람들이 갑자기 확성기 딱 그게 제가 보냈을 때 사람들이 들어온 사람이 많았어요. 그 채널에 들어온 사람이 많아가지고 엘프고 오십오, 제가 그때도 엘프고 오십오 있었어요. 그때 오십오 있었는데 갑자기 오십오에 갑자기 사람이 막, 막 많이 들어오는 거예요. 제가 이 오십오 있던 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갑자기 그냥 엘프고 오십오에 사람들이 막 보내는 거예요. 귓속말로 님님님 지금 사람들 문평에서 못 깨고 있으면 좀 도와주삼 이런 사람들도 있고, 님님님 저 깨줄 수 있음? 하는 분들도 있고, 님님님 그 토끼 그 토끼 인형 어디 있는지 암? 하면서 뭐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유루민을 왜 대체 고난이도라고 왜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유루미 겁나 쉽던데? 저 유루미 그냥 일 트만에 깼거든요. 겁나 쉬워가지고 놀랐어요. 저 솔직히 진짜 일 인용 조속이 작년에도 사기긴 했는데 올해도 이렇게 너프를 안 해놓고 이걸 저 같았으면 운영, 제가 운영자잖아요. 그러면 저는 이거 왜 제가 맞냐? 제가 운영자였으면 솔직히 진짜로 양심적으로 이거 아마 십 초에 오피로 바꿨을 거예요. 진짜로. 진짜 완전 사기의 그, 그 자체예요. 이거는 진짜. 이거 솔플 하는데 안 쓴다? 그 이상한 거예요 살짝. 일단 가면서 좀 골드를 좀 벌어줄게요. 전 골드는 필요하니까. 저도 골로를 하기 쉽기 때문에 이제 저 이거 끝나면 이제 저는 이제 어둠의 날개랑 뭐 다른 거 사고 싶은 거 살 거기 때문에 저도 지금 제가 이거 산 이 에너지 오라랑 이 치타샤먼 그 기라고 해야 되나? 그거는 두 개는 제가 작년에 샀는데 바보같이 빛 오라랑, 아, 빛 날개랑 어둠의 날개를 안 사가지고, 어, 어둠의 배경이라고 할게요. 사람들이 못 알아들을 수도 있으니까. 어둠이랑 빛의 배경을 안 얻어가지고 바보같이 그걸 얻었으면 됐는데, 근데 그거 얻어가, 아, 그러니까 빡치는 게 그걸 얻었으면은 더 간지났을 텐데 바보같이 그거 못 얻고, 플러스 이번에 다시 그 엘프고 백칠십구 가스로 그거를 그 이세빈이나 뭐 엘리트들을 다시 살 수 있게 됐죠. 근데 그 엘리트들을 사고 나니까 사람들이 이세빈이랑 문평을 너무 많이 사요 진짜 솔직히. 그래가지고 제가 좀 특별한 존재였는데 그런 게 아니게. 잠깐만, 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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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나 어디 갔니? 저기 상자 하나 있는데? 지금 저쪽에 상자 있는데? 씨앗 너무 절망적인 거 아니니 나? 저 정도는 먹어줘야 되지 않을까? 진짜로? 양심적으로? 저거 먹으러 가자 다시. 이걸 못 봤을 일은 없을 거 아니야. 이걸 진짜 못 보나? 저거, 저거 조금 그려져 있다고? 와, 진, 진짜 안 가냐 진짜로? 다시, 다시 가봐. 야야야 어디가? 아니, 저, 다, 저 다시 먹, 내려가지. 그거 먹고 더 내, 아. 어, 지금 보이시는 저, 부, 저분 있죠? 저게 지금 올해 클리어 그 엠블럼이에요. 저 사람들 특징이 뭐냐면은 이제 깨고 났어요. 이제 정동석 같은 거 있잖아요. 정동석, 그 이유리 같은 것만 끼고 다녀요. 왜냐? 그게 아, 일단은 다른 스킨들은 뭐 달린 게 많고 간지가 나기 때문에, 간지가 일단 뭡니까? 일단 외관에서부터 달랍니다. 우리 이세빈은 그냥 바깥에서부터 검이 차져 있죠. 그게 삐져나온 게 많고 머리카락도 길죠 지금. 그래서 탄지로 같은 기분이 들어요.
여기서 일단은 십만 골드인 이 첫 번째 그림자 열쇠 안 갖고 들어가면은 여러분 다시 나와야 돼요. 이거 얻고 저는 뭐 분버드 알을 쓰기 때문에 저 이제 좀 있으면 이제 또 다시 엘도를 가가지고 회복하기 그 피 늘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 비트로 깨고 싶지 않으면 깨트는 창 굳이 써가지고 구매하셔가지고 쓰면 돼요. 어차피 깨트는 창 있으면은 좋기 때문에 저는 근데 어차피 뭐 비쓸 거니까 저는 썰플러도 가능하니까 저는 그냥 이거 끼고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 층. 이게 일 층이 아니라 이 층이었던 걸로 같아요. 이 층 열쇠일 거예요. 아마 첫 번째 열쇠가 이 층 열쇠예요. 마왕성 일 층이죠? 이 층 맞네요. 이때 별 끼고 가세요. 절대 이상한 거 끼지 마세요. 제가 여기 있는 상자는 거의 다 얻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아, 얻어놓은 게 아니지. 제가 몇 개 숨겨져 있는 거랑 저 넘어가, 지금부터 넘어가서 있는 상자들은 이제 보여드릴 거예요. 여기에는 지금 숨겨진 상자가 없는 걸로 알아요. 제가 알고기로는 지금 알기로는 없고, 이제 여기서부터 제가 안 먹었어요. 여기서부터 좀 숨겨진 상자가 한 개, 한 개 정도, 한 개, 두 개 정도 있기 때문에 원래 이 벽에 있거든요. 이 지금 바로 옆에 부후령 있잖아요. 이 부후령 벽에 있긴 한데 문제가 이거 먹다가 죽어요. 그래가지고 이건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있던 걸로 알아요, 제 기억으로. 이거는 이 쇠공이라고 할게요. 이 쇠공이 네 번 지나가면은 또 한 번 넘어갈 수 있어요. 이게 별을 쓰면은 이렇게 되는데, 이제 진짜 천재적인 플레이를 하시는 분들이 진짜 대단히 번개를 쓸 수 있다는 걸 알았어요. 번개를 쓰면은 쉽게 클리어할 수 있다라는 걸 알게 됐어요. 저는 이게 번개가 가능해? 이랬어요 처음에. 야, 얘, 얘들아, 뭐 확성 어떤 분이 야 번개 써 마왕성 일 층을 했어요. 그때 이 번개가 되나 했어요. 제가 번개를 잘 못 쓰거든요 사실적으로. 번개가 왜냐면은 스턴이 걸려가지고 채공 속도가 느리고 일단은 마법이, 그리고 스턴이 걸려가지고 제가 쏘면은 스턴이 걸려가지고 일단 여기 상자 있습니다. 스턴이 걸려가지고 제가 못 쓰는 편이에요. 근데 번개로 깨시는 분이 그때 한두 명이었어요. 작년에 번개를 깨신 분이 그냥 들어가면은 번개를 깨고 뭐 평범하게 번개 쓰셔요. 다 그냥 별 안 쓰고 그냥 번개를 써서 그냥 클리어해버려요. 그냥 여기 이거 한 번 맞으면 끝인데, 세공 한 번만 맞으면 끝인데 이거를 그냥 번개를 과감하게 가버리는 대단한 분들이에요. 일 인 원초석 사기이기 때문에 이 원초석을 풀피로 회복하고 나서 스킵하겠습니다. 이거는 지루하니까. 마왕성 내부 들어오고 첫 번째 열쇠를 여기서 써야 합니다. 여기서 안 사고 들고 오면은 어 망해, 어 다시 가 이겁니다. 여러분은 꼭 들고 가시길 바랍니다. 작년에 제가 그래가지고 다시 들어갔다 나왔어요. 여기서 또 레드 와이파이가 걸렸습니다. 정말 대단한 어썸피스예요.
그리고 이거 마왕성 스토리 같은 건 중간중간에 잘 만들었는데 이게 마왕성을 깨고 나서 그 엔딩을 좀 더 완벽하게 만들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 옆에 있는 오른쪽 길에는 상자 하나 있거든요. 그거 하나랑 가운데 길도 상자 하나 있거든요. 지금 제가 먹었긴 했는데 저 두 개 상자 여러분들은 먹고 가시길 바랍니다. 빗기어도 충분히 먹을 수 있으니까 두 개 다 여러분들이 잘 먹으시면 돼요. 여기는 그냥 안 맞고 갈 수 있죠. 아홉 칸이에요. 아홉 칸은 뛰어서 갈 수 있어요. 자, 여기는 살짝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가야 돼요. 일단 한 칸, 위에는 한 칸이죠. 자, 그 다음은 두 칸짜리예요. 여기서 움직일 때 힘들어요. 이게 굴러가는 게 십자가 그리고 삼 곱하기 삼, 십자가 삼 곱하기 삼, 십자가 삼 곱하기 삼 이렇게 가기 때문에 이 십자가일 때 나간 다음에 십자가일 때 다시 들어와야 돼요. 그러면 안 그러면 못 들어오기 때문에 데미지 받아서 그냥 로비로 가세요. 그냥 여관으로 가시면 됩니다. 하이패스예요. 하이패스. 여기는 이렇게 깨면 됩니다. 쉬워 여기는. 그래서 피 회복을 한, 그냥 했나? 어, 그냥 들어가 버리기. 아, 맞다. 여기는 쉽지 뭐. 여기는 일 층은 이 지금 일 분 동안 이 지금 소환되는 몬스터를 모두 다 잡아야 돼요. 근데 여러분 이거 할 때 무조건 팀원이랑 하지 말고 솔플리 답이에요. 진짜 사람 트롤 진짜 안 해. 저 이거 작년에 이거 깬다고 진짜 한 세 번 한 것 같아요. 이거 진짜 겁나 쉬운데 과학자랑 야 그냥 우리 두 명이서 한번 해볼래 했어요. 이거 나는 거 쉬우니까. 그랬는데 그냥 한 번만에 깨버리더라고요. 잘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저희는 이렇게 깼어요. 저건 이제 뭐 솔플 할 수 있는 실력이 돼가지고 이제 과학자 없이도 제가 이렇게 깨고 있죠. 이번 스테이지가 좀 쉽긴 한데 저는 그리고 작년에 그 뭐지? 아 맞다. 사-, 작년에 사람들이 그 마왕도 번개를 꼈더라고요. 저도 번개 끼어가지고 이제 다른 유튜브 분들 덕분에 제가 깰 수 있었어요. 그 마왕성의 론다랑 그 걔네 싸울 때는 제가 그 뭐지? 일 인 온초석으로 플레이해가지고 일 인 온초석으로 솔플로 플레이했어요. 제가 그래서 작년 전적을 보면은 솔플이 좀 많아요. 그 제가 거의 다 솔플로 했어요. 솔플 아니면 이인플? 많아봤자 뭐 한 네다섯 번? 아, 네다섯 번까지는 아니다. 한 두세 번 정도 사인플 한 것 같아요. 이인플이 좀 많았고 그 다음, 그 다음으로 많은 게 삼인플?
그러니까 순서가 사 인플이 제일 적고 그 다음이 아마 삼 인플, 이 인플, 일 인플이 제일 많아요. 일 인플이 제가 왜냐면 일 인플은 누구한테 뭘 하라고 할 필요가 없어요. 이미 저 자신한테 그냥 야 여기로 가면 되겠네 하면은 그냥 알아서 손이 이미 가 있어요. 여기 맞을 수도 있어요. 열두 칸이기 때문에 진짜 딱 꺼지는 타이밍에, 불 꺼지는 타이밍에 안 출발하면은 못 가요. 여기 질풍 낀 다음에 별 끼세요. 그러면 바로 갈 수 있어요. 또는 불 끼거나 얼음 끼시면 됩니다. 여기도 열두 칸 이상이 되기 때문에 지금 세보면은 음, 열다섯 칸 돼버리는 것 같네요. 여긴 제가 지금 질풍에다 별을 껴가지고 빛이 없기 때문에 검으로 싸워야 되죠. 그래서 제가 지금 흉폭한 칼날을 갖고 올 순 없지 않습니까? 흉폭한 칼날 쓰면은 그냥 죽는데 한 몇 대만 맞아도 죽어요 그냥. 그러니까 저는 여기서 위험한 게임을 썼습니다. 나레마루 베이커리 퀘스트를 얻을 수 있는, 어야 여기서 죽을 뻔했죠. 하지만 우리의 사기 마법사 일 인용 오천석 덕분에 좀 있으면 회복합니다. 조금씩. 이걸 깨고 나면 이제 삼 층이기 때문에 사 층 때부터 론다랑 이하나인데요. 제가 그 론다랑 이하나 깨는 영상도 올리겠습니다. 따로. 론다랑 이하나는 여러분들이 그 뭐지? 좀 전략적으로, 조금만 전략적으로 하면 돼요. 이때 근데 단점이 요거 이 단계를 솔플로 깨시잖아요, 여러분. 이게 살짝 시간이 아슬아슬하게 가요. 일 분 동안 검으로 얘네를 잡아야 된다. 이거 진짜 살짝 무리해 가면서라도 잡아야 돼요. 마왕성 삼 층에서 전 여기서 회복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또 스킵하고요. 어차피 상관없으니. 자, 여러분 이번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 영상은 론다 그리고 이하나 이제 그 마왕까지 깨도록 하겠습니다. 안녕.